안녕하세요. 하원장의 잘자요 구독자 여러분, 서울수면의원의 하영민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알람을 5개씩 맞췄는데 늦게 일어나가지고 지각을 한다든지 아침에 굉장히 곤란한 경험들이 한 번씩 있으셨을 겁니다. 수면 위상 지연이라고 하는 생체 리듬이 어긋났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수면 위상 지연 이런 게 어떤 건지, 그리고 어떻게 하는 것이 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데 도움이 될지 이런 것들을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정확한 워딩은 지연 수면 각성 리듬 장애인데 이게 너무 기니까 그냥 수면 리듬이 밀렸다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새벽 2시 넘어야 잠이 오고 아침 10시가 넘어야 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론부터 요약하면 이런 건 좀 타고나는 게 있습니다. 거기다가 더해서 생활 습관이나 환경적인 요인, 이 두 가지가 더해지면서 발생을 하게 되는데, 우리 뇌 속에는 생체 시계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그 생체 시계에 따라서 우리 리듬이 결정이 되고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잠도 자고 일어나기도 하는 거예요. 당연히 이 생체 시계랑 바깥 시계는 정확하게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생체 시계가 이 바깥 세상 시계보다 주기가 조금 더 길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잘 맞춰줘야 됩니다. 이거를 맞춰줄 수 있는 신호 중에 가장 강력한 게 빛이거든요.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눈 떠서 들어오는 이 빛은 밤에 자는 시간을 앞으로 당겨오고요. 저녁에 빛이 들어오는 건 자는 시간을 뒤로 미루게 됩니다. 이런 작용에 의해서 우리도 알게 모르게 이런 생체 시계를 조정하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지연된 수면 리듬을 갖고 계신 분들은 우리가 야간에 좀 어두워야 멜라토닌이 분비가 되는데 이 야간에 빛에 되게 민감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야간에 약간의 빛, 핸드폰, 컴퓨터 이런 빛만 들어와도 멜라토닌이 과하게 억제되면서 잠들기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꾸로 아침에 들어오는 빛에 대해서는 둔감하죠. 그래서 아침에 빛을 강하게 넣어줘야 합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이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조금만 방심을 하면 야간 수면은 계속 늦어지고 아침 수면은 계속 늦게 일어나게 되면서 수면축이 점점 뒤로 가게 되죠. 또 하나 특징은 이런 분들은 잠을 굉장히 잘 참습니다. 그래서 이 수면 압이 계속 올라가는데 잘 버티고 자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면 리듬이 지연이 되고 이게 계속 악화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빛 컨트롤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철저하게 하셔야 돼요. 저녁 시간에는 웬만하면 어둡게 핸드폰이나 노트북 화면 같은 이런 소량의 빛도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해서 멜라토닌을 확 억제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최소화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는 빛 노출을 최소화하고, 거꾸로 아침에는 빛을 엄청 강하게 줘야 돼요. 햇빛이 제일 좋긴 한데 상황에 따라 안 되면 기상 후에 15분 이내에 최대한 핸드폰 빛도 좋습니다. 그래서 빛을 눈에다가 강하게 넣어주셔야 돼요. 그걸 기본으로 항상 갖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수면 축이 뒤로 밀려 있으신 분들은 낮 시간에 굉장히 졸려하거나 피곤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만, 그럴 때 자꾸 졸려서 늦잠 주무시거나 하지 말고 조금 더 몸을 좀 움직이시고 야외 활동, 가벼운 운동 정도 꾸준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수면 욕구가 생기면서 밤에 좀 더 잠을 땡겨올 수가 있게 돼요. 당연히 술이나 카페인 이런 것들은 멀리 하시는 게 좋겠고, 여러 가지 빛 컨트롤, 생활 습관 조절 이런 것들로 수면축을 조정할 수 있으니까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이상하게 난 너무 졸려, 일찍 자고 싶은데 잠이 안 와서 못 잔다라고 하시면 다른 수면 질환 동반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힘드신 분들은 병원 내원해서 한번 체크해 보는 것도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